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삼백오십칠 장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짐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칠 년 육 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또 입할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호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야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의 아들은 므낫세요 그의 아들은 아몬이요 그의 아들은 요시야이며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고냐, 시드기야요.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먀와 호사마와 느다바요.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아야는 야핫을 낳고 야핫은 아후매와 라핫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그나스의 아들들은 옷니엘과 스라야요. 옷니엘의 아들은 하닷이며 므오노대는 오브라를 낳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하라심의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야와 아사렐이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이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후디아는 그돌의 조상 예렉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의 조상 여구디엘을 낳았으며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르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아다와 세마포 짜는 자의 집 곧 아스베아의 집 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람과 야수비네헴이니 이는 다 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사울의 아들은 살룸이요, 그의 아들은 밉삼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삭굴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라. 시므이에게는 아들 열여섯과 딸 여섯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몇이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우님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에 있음이며 또 시므온 자손 중에 오백 명이 이시의 아들 블라댜와 느아랴와 르바야와 웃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새벽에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마음의 평강을 누릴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어, 매일 성경 묵상집의 순서가 이 역대상은 굉장히 본문을 길게 길게 잡고 있습니다. 에, 족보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역대상을 잘 읽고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은 성경을 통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이제 족보가 많이 나오는 부분이라 어렵기 때문에 어려운 걸 통과하면 나머지 부분은 굉장히 쉽게 쉽게 읽게 될 줄 믿습니다. 예, 큰 맥락에서 이제 다윗의 자녀, 자녀들이 먼저 등장을 하는데 일 절부터 우리 구 절까지 보면 이제 다윗이 얼마나 많은 여인들을 부인으로 삼았는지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 참 그 뭐라고 하죠? 그 저기 용사가 여인들을 많이 거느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과 같은 경우는 아이를 낳지 못했던 미갈까지 포함하면 예루살렘으로 도읍을 정하기 이전에, 아, 그 이전에 있었던 곳이 어디였습니까? 헤브론이죠. 이 헤브론에서 일곱 명의 여인이 있었고 어, 자식을 어, 또 많이 낳았습니다. 그래서 아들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기록이 됐는데, 예루살렘에 또 가서는 삼십삼 년 동안을 다스리게 된다. 칠 년 육 개월은 헤브론에서 유다 왕국의 왕으로, 한 지파의 왕으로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나머지 삼십삼 년 동안을 예루살렘에서 이제 연합국의 왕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어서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때 바로 왕이 되는 게 아닙니다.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고 예언을 받고 했는데 그때부터 뭐가 시작됩니까? 고난이 시작되죠. 그때부터 고난이 시작됩니다. 사울 왕으로부터 쫓겨서 막 들판으로, 그러니까 낮에는 어, 그 뜨거운 태양빛 아래서 숨고 밤에는 그 이슬을 피해서 굴로 들어가서 숨고, 그거를 십 년 넘게 당합니다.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기죠. 여러 번 넘기고 어, 죽지 않고 살아서 결국 하나님께서 왕의 자리에 오르게 하시는데 그 왕의 자리도 바로 통일 왕국의 왕이 되는 게 아닙니다. 유다 지파만 왕으로 인정을 했어요. 유다 지파만. 그리고 나서 그 칠 년 육 개월이 지나서 겨우 이제 모든 이스라엘 지파들의 신임을 얻어가지고 왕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비슷한 인물이 지금 우리나라에 있죠. 오늘 이제 선거일인데 저는 이제 미리 사전투표를 했지만 혹시 사전투표를 못 하신 분들은 오늘 이제 선거일을 기억하시고 오늘 꼭 투표를 하셔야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뭐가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뭐가 잘 될 것 같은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인도하시는 여정을 보면요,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에게는 특별히 또 그러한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런 고난을 허락하실까? 그 고난 속에서 진정한 지도자로 빚어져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길의 방향과 우리가 생각하는 길의 방향은 전혀 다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줄을 믿고 담대하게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절부터 보면 솔로몬의 자손이 나옵니다. 이 솔로몬의 자손은 어, 왕의 계보죠. 왕의 계보. 왜냐하면 이 남유다의 왕들은 한 번도 역성혁명에 의해서 왕조가 바뀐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의 아들부터는 이제 쭉 그 한 대가 그 왕조가 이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칠 절에 보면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이라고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고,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이 뭐냐면 남유다가 오백팔십육 년 완전한 멸망을 이루기 전에 이미 바벨론으로 먼저 사로잡혀 가 있죠. 먼저 사로잡혀 가서 거기서 그 감옥에 갇혀 있는 왕이 있습니다. 그게 여고냐거든요. 근데 그리고 나서 시드기야 때 남유다가 완전히 진멸을 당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이, 재밌지는 않죠. 재밌지는 않지만 어, 여기에 반전이 있는데 시드기야는 끝까지 어, 이 바벨론 왕에게 저항하다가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로 끌려가서 죽임당하게 되지만 먼저 포로로 끌려갔었던 이 여고냐는 감옥에 계속 있다가 결국 남유다가 멸망한 다음에는 지위가 복권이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왕과 함께 그 식탁에 앉고요. 식탁의 자리에 앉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여고냐는 굉장히 평안한 삶을 하, 살게 됩니다. 예언대로 이루어집니다. 예언대로. 바벨론으로 이미 나라가 멸망하기 전에 포로가 돼가지고 감옥에 갇혀있던 사람이에요, 여고냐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 그 인생을 반전시키셔서 왕족과 함께 자리에 앉게 하시고 그 인생을 펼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 장 일 절부터는 이제 유다 자손의 또 다른 계보가 등장을 하고 이십, 저기 사 장 이십사 절부터는 시므온의 자손이 쭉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다 자손의 또 다른 계보를 보면 거기에 우리가 아주 친숙하게 어, 많이 들어왔었던 인물 한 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베스. 예. 야베스는 우리가 막 성구로도 제작이 되기 때문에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야베스. 이 야베스라는 이름이 굉장히 독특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 누구의 아들이다, 누가 누구를 낳았다, 이렇게 그냥 아주 짧은 문장으로 어, 그 사람에 대해서 뭐 기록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근데 그 수많은 인물들 중에서 야베스는 어떤 사람이었고 그가 어떤 내용으로 기도를 했는지가 본문에 적혀 있어요. 굉장히 특이한 역사 기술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역사가가 이 유대 그 이 유다 지파의 자손들을 기록을 할 때 이 요아스만큼은, 아, 요아스가 아니라 야베스. 이 야베스만큼은 너무나 특별하기 때문에 이 야베스를 길게 기록을 해놨어요. 길게. 그러니까 그만큼 뭔가가 있는 거죠, 이 야베스라는 인물에. 그리고 야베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구 절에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형제보다 귀중한 자래요. 아, 귀중해서 기록해놨네. 귀중해서.
존귀한 자구나. 다른 형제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사람 정말 존귀한 자네. 그 의도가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해서 귀중한 자가 되었는가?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야베스가 히브리어로 야베츠, 고통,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얘 이름을 고통이라고 지어버렸어요. 넌 고통이야. 왜 드라마에 보면 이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드라마에 보면 이제 아버지가 사랑하는 여인과 결혼을 해가지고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그 아이를 낳는 과정에 난산을 해가지고 엄마를 죽이고 태어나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남편이, 그러니까 이제 아빠죠. 아이한테는 아빠죠. 근데 그 아이를 이렇게 사랑해야 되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넌 네 엄마 죽이고 나온 놈이야. 넌 살인자야. 이름을 오살인. 그리고 살인아, 이리 와. 밥 먹어. 밥이나 먹어. 너도 얼른, 얼른 빨리 죽어. 살인아, 이리 와. 나가서 놀든지 어디 가서 죽어버리든지 해. 여러분, 이게 엄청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엄마가 애를 낳았는데 죽을 뻔했어요. 근데 죽지는 않았어. 엄청난 난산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얘가 엄청 약한 아이였던지 힘들게 낳았습니다. 그래서 얘 이름을 고통이라고 지어줬어요. 오고통. 고통아, 이리 와라. 고통아, 저리 가라. 고통아, 고통아, 고통아. 그럼 주변 사람들이 다 그 말을 듣고, 그 고통이라고 불리는 자기 자신도 그 말을 듣고, 그렇죠? 그 인생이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얼마나 기구한 인생입니까? 누구도 환영하지 않고, 누구도 예뻐하지 않고, 누구도 사랑하지 않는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그 고통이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슬픔이 가득하겠습니까? 난 죽었어야 되는데 태어나가지고 부모 속썩이고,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인데 내가 태어나가지고 이 고생을 하고 있고, 나는 없어져도 마땅한 사람인데 이렇게 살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를 자학하고, 어? 잘못하면 진짜 자살로 생을 마감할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고통이가 세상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보든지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지 상관없이 그가 한 가지 붙들었던 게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 끝까지 예, 손을 꼭 붙잡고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도해요. 너무 슬프니까. 그래서 십 절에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내게 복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예, 고통, 고통으로 태어나서 고통을 겪다가 고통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야베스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 제 인생은 고통으로 끝날 인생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게 복을 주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경멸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저에게 복을 주십시오. 넓은 지역을 주십시오. 제가 활동할 수 있는 큰 무대를 주십시오. 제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이름을 주십시오. 그리고 환난을 벗어나게 하시고 근심이 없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연약하고 불쌍한 이 야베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모든 족보 중에 이 사람의 이름이 이렇게 길게 기록이 되고 있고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을 뭐라고 <laughs> 고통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존귀한 자다. 존귀한 자다. 사람들은 고통이라고 손가락질했지만 하나님은 이 사람을 존귀한 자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한 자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네, 역대상 삼 장 일 절로 사 장 사십삼 절 수많은 인물들이 기록되고 있는데 그 수많은 인물들 중에서 그저 한 번 보고 지나가 잊혀지는 이름이 아니라 야베스처럼 오랫동안 모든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존귀한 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 왕조가 영원할 것이라는 그 언약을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윗 왕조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 끝날 것 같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로로 끌려간 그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사 그 영원한 언약을 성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 한 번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고통 가운데 태어난 야베스를 존귀한 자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저희 인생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의 성실하심과 주님의 권능이 드러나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 연약하고 볼품없는 우리 인생이지만 하나님 눈에 존귀하게 될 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들 가운데 존귀한 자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터를 주시고 또한 그러한 모든 역할들을 맡겨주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 되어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어, 함, 교통, 감화, 교제하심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야베스와 같이 하나님께 신실하게 간구하여 주님의 복을 누리기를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 제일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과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와 중동 지역과 또한 북한 땅 가운데, 오늘 선거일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